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아는 것이다. 지혜는 많이 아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겸허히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배움 앞에서 겸손할 때 우리는 더 깊고 넓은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결국 진정한 현명함은 끝없이 배우려는 열린 마음에 있습니다. 경험이란 당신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일어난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이다. 경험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태도에서 완성됩니다. 같은 일도 어떻게 마음에 새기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삶의 자산이 됩니다. 결국 우리의 성숙은 해석의 힘에서 비롯됩니다. 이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것이다. 넘어지지 않는 인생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와 끈기입니다. 결국 회복하는 힘이 인생의 가장 큰 영광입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나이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어제를 바탕으로 오늘을 더 나은 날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진짜 나이 듦의 의미입니다. 결국 나이 든다는 것은 더 지혜롭고 아름다워지는 여정입니다. 인생은 학교다. 여기서는 행복하기 전에 교훈을 배운다. 삶은 먼저 가르치고 나서 기쁨을 허락하는 학교와 같습니다. 고난과 시련은 행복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결국 삶의 수업을 받아들일 때 행복은 우리 곁에 다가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에서 배우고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실수에서도 배우지 않는다. 남의 잘못에서 교훈을 얻는 것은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깨닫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 결국 현명한 이는 남의 길에서 지혜를 건져 올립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한 것이다. 행복의 근원은 미덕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결국 행복을 찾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덕과 올바른 삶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참된 행복은 착한 마음과 바른 행동 위에서 자랍니다. 과거에서 배우고 현재에서 살며 미래에 희망을 두어라. 과거는 교훈의 창고이고 현재는 우리가 살아내야 할 무대입니다. 미래는 희망으로 우리를 앞으로 이끌어줍니다. 결국 새 시점을 균형 있게 살아낼 때 인생은 풍요로워집니다.
삶이 당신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다. 삶은 낯설어 보이는 경험을 통해 사실은 우리 안에 이미 있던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살아보면 알게 되는 것은 마음 깊이 품고 있던 지혜들입니다. 결국 삶은 우리 안에 답을 드러내는 스승입니다. 나이는 마음의 상태다. 만약 신경 쓰지 않는다면 그건 중요하지 않다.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집니다. 젊게 사는 태도가 곧 삶의 활력을 결정합니다. 결국 나이는 신경 쓰지 않을 때 비로소 사라집니다. 늙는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주어지지 않는 특권이다. 나이 듦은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긴 세월을 살아냈다는 것은 곧 삶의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 결국 늙어간다는 것은 감사해야 할 축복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아름다워지려면 젊었을 때부터 내면을 가꾸어야 한다. 외모는 시간과 함께 변하지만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 더 빛납니다. 젊은 날의 인격과 습관이 노년의 품격을 만듭니다. 결국 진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노년은 청춘의 왕관이다. 노년은 단순히 끝이 아니라 살아온 세월이 빚어낸 영광의 증표입니다. 그것은 경험과 지혜가 엮어낸 인생의 장식입니다. 결국 노년은 청춘이 쌓아 올린 왕관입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산을 오르는 것과 같다. 숨은 차지만 시야는 넓어진다. 세월이 쌓일수록 몸은 힘들어지지만 마음의 눈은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나이 듦은 고통이 아니라 시야의 확장입니다. 결국 인생의 정상은 나이와 함께 찾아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진정한 청춘은 마음에 있다. 청춘은 달력에 있지 않고 마음속에 머뭅니다. 열정을 간직하는 한 누구나 청춘일 수 있습니다. 결국 젊음은 마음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젊은이는 희망으로 살고 늙은이는 기억으로 산다. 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현재로 산다. 인생의 시기는 다르지만 진정한 행복은 언제나 지금에 있습니다. 현재를 붙드는 순간 삶은 가장 빛납니다. 결국 행복은 시간의 차이가 아닌 태도의 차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빨리 지나간다. 하지만 그 시간은 더욱 소중해진다. 세월은 점점 빠르게 흘러가지만 그만큼 하루하루의 가치가 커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순간도 보물이 됩니다. 결국 인생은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길 때 깊어집니다.
진정한 나이는 당신이 포기한 꿈의 개수다. 숫자가 아니라 꿈을 잃는 순간 우리는 진짜 나이를 먹습니다. 꿈을 간직하는 마음이 삶을 젊게 만듭니다. 결국 나이는 꿈과 함께 살아가는 자의 것입니다. 늙어간다는 것은 젊음을 잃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단계의 기회와 힘을 얻는 것이다. 세월은 젊음을 빼앗는 대신 더 깊은 통찰과 여유를 줍니다. 그것은 인생의 또 다른 가능성의 문입니다. 결국 늙어간다는 것은 성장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인생은 뒤돌아보면서 이해되지만 앞으로 나아가면서 사라져야 한다. 과거는 시간이 지나야 의미가 보입니다. 하지만 미래는 알 수 없어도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결국 인생은 과거에서 배우며 용기 있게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 그것은 항상 다시 태어난다. 사랑은 세월과 상관없이 언제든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찾아옵니다. 마음을 열면 사랑은 늘 새롭게 피어납니다. 결국 사랑은 나이와 무관한 영원한 생명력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진다. 사랑은 순간의 열정이 아니라 세월 속에서 뿌리 내리며 자라납니다. 함께한 시간이 길수록 그 사랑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결국 진짜 사랑은 시간과 함께 무르익습니다. 가장 좋은 사랑은 서로의 영혼을 깨우는 사랑이다. 좋은 사랑은 단순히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일깨우는 힘을 줍니다. 영혼을 흔드는 사랑이야말로 삶을 바꾸는 선물입니다. 결국 참된 사랑은 서로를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사랑은 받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고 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다해 베풀 때 사랑은 자연스레 돌아옵니다. 결국 사랑은 주는 순간 가장 크게 자랍니다. 진정한 우정은 나이와 함께 익어간다. 우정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고 따뜻해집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친구는 인생의 보물이 됩니다. 결국 진짜 우정은 세월을 견뎌내며 완성됩니다. 변화하지 않는 것은 죽은 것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기에 멈춰 있으면 결국 뒤처지게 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곧 삶의 활력입니다. 결국 살아있는 한 우리는 변화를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 무덤에 갈 때까지 배워라. 배움은 나이를 초월하여 끝없이 이어지는 삶의 자양분입니다. 배움은 삶을 풍요롭게 하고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결국 평생 학습은 인생을 빛나게 하는 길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 너무 늦은 나이란 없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배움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시작한 작은 배움이 내일의 가능성을 엽니다. 결국 배움은 언제나 현재가 최적의 시간입니다. 인생에서 유일한 실패는 시도해보지 않는 것이다. 실패는 시도의 결과일 뿐 도전하지 않음이야말로 진짜 실패입니다. 용기 있는 첫걸음이 삶을 바꿉니다. 결국 시도 자체가 성공으로 가는 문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비결이다. 거대한 성취는 작은 발걸음들의 누적에서 나옵니다. 오늘의 작은 성장 하나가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결국 꾸준함이 위대함을 이룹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나으면 된다. 비교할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제의 나입니다. 매일 조금씩 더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발전입니다. 결국 인생은 자신과의 경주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모험은 자신이 될 용기를 갖는 것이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나답게 사는 것은 가장 큰 도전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일 때 자유가 시작됩니다. 결국 자신이 되는 것이 인생 최고의 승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자유로워지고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마라. 세월이 쌓이면 남의 눈보다 내 마음이 더 소중해집니다. 진짜 자유는 나이와 함께 무르익습니다. 결국 인생의 후반은 해방의 시간입니다. 평생 학습자가 되어라. 지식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재산이다. 배움은 은행에 저축하는 돈보다도 안전한 자산입니다. 지식은 우리를 지탱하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국 배우는 삶은 잃을 것이 없는 삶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나비가 되려면 애벌레를 포기해야 한다. 성장은 낡은 것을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두려움 너머의 새로운 아름다움이 기다립니다. 결국 변화는 더 나은 나로 가는 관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최고의 덕목이며 모든 다른 덕목의 어머니다. 감사는 인간의 모든 선한 마음의 뿌리입니다. 감사할 줄 알 때 인생은 따뜻해집니다. 결국 감사는 덕목 중의 덕목입니다. 매일 아침 두 가지 선택이 있다. 계속 잠들어 꿈을 꾸거나 일어나서 꿈을 이루거나. 삶은 매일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행동으로 옮길 때 꿈은 현실이 됩니다. 결국 꿈은 깨어서 실천할 때 완성됩니다. 겸손은 모든 덕목의 기초다. 겸손한 마음은 다른 모든 선한 성품을 키우는 밭입니다. 교만을 버릴 때 진정한 성숙이 찾아옵니다. 결국 겸손은 인생의 첫걸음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큰 것이 주어진다. 소소한 기쁨을 누릴 줄 아는 마음이 풍요로움을 불러옵니다. 작은 것에 충실할 때 큰 복이 다가옵니다. 결국 감사는 더 큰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 숨 쉬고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평범한 하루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선물입니다. 결국 삶은 그 자체로 기적입니다. 감사는 과거를 의미 있게 하고 오늘을 평화롭게 하며 내일을 위한 비전을 만든다. 감사의 마음은 시간을 아름답게 연결하는 힘입니다. 어제를 소중히 하고 오늘을 편안히 하며 내일을 밝게 합니다. 결국 감사는 시간을 빛내는 지혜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안다. 겸손한 마음은 끝없는 배움의 문을 엽니다. 자신이 부족함을 인정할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국 겸손은 지혜의 스승입니다. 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행복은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서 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어디서든 행복을 찾습니다. 결국 감사가 행복의 열쇠입니다. 매일 감사의 씨앗을 뿌려라. 그러면 기쁨의 정원이 자랄 것이다. 감사는 작은 씨앗처럼 삶에 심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열매는 기쁨이 됩니다. 결국 감사는 행복의 정원을 가꾸는 힘입니다. 겸손은 지혜의 시작이다. 배움과 성숙은 겸손에서 시작됩니다. 낮아질 줄 아는 사람이 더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결국 겸손은 지혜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평화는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다. 내면에서 나온다. 참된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내면이 고요할 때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평화는 마음속에서 자랍니다. 마음의 평화는 세상의 모든 재물보다 가치 있다. 돈과 권력은 줄 수 없는 안식을 마음의 평화가 줍니다. 평화는 인생의 가장 귀한 보물입니다. 결국 마음의 평화가 최고의 부입니다. 조용한 마음이 천둥보다 큰 힘을 가진다. 겉으로 요란하지 않아도 고요한 마음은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내적 평화가 진정한 용기와 지혜를 낳습니다. 결국 고요함이 진짜 힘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에서 나온다. 행복은 무언가를 갖는 데서 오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할 때 찾아옵니다. 존재 자체가 행복의 이유가 됩니다. 결국 행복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모든 답을 찾을 수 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조용한 마음은 해답을 줍니다. 고요 속에서 지혜가 피어납니다. 결국 답은 내 안의 침묵 속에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 없이는 외부의 평화도 있을 수 없다. 안이 흔들리면 밖의 평화도 금세 사라집니다. 내면을 다스릴 때 세상과도 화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평화는 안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내 마음의 잔잔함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꿉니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어떤 상황도 달라 보입니다. 결국 세상의 평화는 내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진정한 부는 마음의 평화다. 재산은 잃을 수 있지만 평화는 영원한 자산입니다. 평화로운 마음이 인생의 진짜 부자입니다. 결국 평화가 가장 큰 재산입니다. 평화로운 마음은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다. 고요한 마음은 어떤 값진 보물보다 귀합니다. 평화는 인생의 모든 것을 풍요롭게 합니다. 결국 평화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고요한 물이 깊다. 겉으로는 잔잔해 보여도 깊은 지혜와 힘은 고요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말없이 깊은 울림을 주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결국 고요함은 깊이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진짜 용기는 두려움을 인정하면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힘입니다. 두려움과 함께 걷는 발걸음이 삶을 바꿉니다. 결국 용기는 두려움 위에 세워집니다. 희망은 깃털 달린 존재다. 희망은 가벼우면서도 어디든 날아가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작고 연약해 보여도 끝없이 날아오릅니다. 결국 희망은 우리를 살게 하는 날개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 끝에 새벽이 온다. 절망의 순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어둠은 잠시이고 새벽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결국 희망은 기다림 끝에 피어납니다. 용기 있는 자에게 운이 따른다. 행동하는 자에게만 기회가 다가옵니다. 두려움을 넘어선 자가 행운을 만납니다. 결국 용기가 복을 불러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용감해져야 한다. 잃을 것이 적어지니까. 세월이 흐를수록 미련이 줄고 자유가 커집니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은 더 대담하게 살아야 합니다. 결국 용기는 나이와 함께 커져야 합니다. 절망은 어리석은 자의 결론이다. 절망은 끝이 아니라 스스로 닫아버린 문입니다. 희망을 놓지 않는 한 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결국 절망은 선택일 뿐입니다. 희망을 잃지 않는 한 패배는 없다. 패배는 넘어짐이 아니라 포기의 순간에만 찾아옵니다. 희망을 붙드는 자는 언제든 다시 일어납니다. 결국 희망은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용기는 일어서는 것이다. 동시에 용기는 또한 앉아서 듣는 것이다. 용기는 크게 행동하는 것만이 아니라 겸손히 귀 기울이는 데도 있습니다. 때로는 경청이 가장 큰 용기입니다. 결국 용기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미래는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사람들의 것이다. 꿈을 믿는 신념이 미래를 열어갑니다. 믿음이 현실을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결국 꿈을 믿는 자가 내일을 가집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을 찾을 수 있다. 아무리 어두운 순간에도 작은 희망은 존재합니다. 그 씨앗을 키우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결국 희망은 절망 속에서 더욱 빛납니다. 삶의 여정은 끊임없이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인생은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의미를 찾습니다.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이 삶을 풍성하게 만듭니다. 결국 인생은 끊임없는 탐색의 여정입니다. 목적 없는 삶은 배 없는 항해와 같다. 방향 없는 배가 바다를 떠돌듯 목적 없는 삶은 표류하게 됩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길이 보입니다. 결국 목적은 인생의 나침반입니다. 당신이 세상에 남기고 싶은 흔적은 무엇인가? 우리가 남기는 발자취는 살아온 방식의 증거입니다. 하루하루의 선택이 곧 세상에 남는 흔적이 됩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긴 삶을 사는 것보다 중요하다. 길이보다 내용이 더 중요한 것이 인생입니다. 짧아도 의미가 있다면 그 삶은 빛납니다. 결국 인생의 가치는 깊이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알게 된다. 세월은 우리에게 진짜 소중한 것과 덧없는 것을 구분하는 지혜를 줍니다. 단순한 것 안에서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나이는 삶의 스승입니다.
삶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유용함이다. 진정한 삶의 가치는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가에 있습니다. 쓰임받는 삶이 곧 충만한 삶입니다. 결국 유용함 속에서 행복이 자랍니다. 자신의 재능을 세상을 위해 쓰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타고난 재능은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기여할 때 그 재능은 빛납니다. 결국 성공은 나눔의 다른 이름입니다. 삶은 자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인생은 이미 정해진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통해 빚어가는 과정입니다. 매일의 결정이 내가 될 나를 만듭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를 창조하며 살아갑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후회하는 순간이 곧 새로운 출발의 기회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그 순간이 바로 최적의 시간입니다. 결국 늦음은 또 다른 시작의 신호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은 목적 없이 사는 것이다. 방향을 잃은 삶은 길 위에 있어도 어디에도 닿지 못합니다. 목적은 삶을 움직이게 하는 힘입니다. 결국 목적 없는 삶은 진정한 삶이 아닙니다. 아름다움은 보는 이의 마음에 있다. 아름다움은 외부의 모습보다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에서 태어납니다. 열린 마음으로 볼 때 세상은 어디서든 아름답습니다. 결국 아름다움은 마음이 만든 풍경입니다. 예술은 인생을 아름답게 한다. 예술은 평범한 일상에 빛을 더해줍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국 예술은 인생을 꾸며주는 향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름다움을 더 깊이 이해한다. 세월은 단순한 외형이 아닌 내면의 빛을 보게 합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아름다움의 진가를 깨닫습니다. 결국 나이는 아름다움의 눈을 키웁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시간이 지나도 퇴색되지 않는다. 겉모습은 변해도 마음과 영혼의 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래된 아름다움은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결국 진정한 아름다움은 영원합니다. 예술은 영혼의 언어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예술은 전해줍니다. 그것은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결국 예술은 영혼의 목소리입니다.
아름다운 것은 영원한 기쁨이다. 한 번 느낀 아름다움은 세월이 흘러도 마음속에서 빛납니다. 그것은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선물이 됩니다. 결국 아름다움은 끝없는 기쁨입니다. 자연은 가장 위대한 예술가다. 하늘과 바다, 꽃과 나무는 그 자체로 완벽한 작품입니다. 자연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전시관입니다. 결국 가장 큰 예술은 자연 속에 있습니다. 음악은 영혼을 치유한다. 음악은 말보다 깊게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지친 마음에 위로와 힘을 줍니다. 결국 음악은 영혼의 약입니다. 시는 인생의 향기다. 시는 일상에서 흘려보낼 감정을 붙잡아 아름답게 담아냅니다. 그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국 시는 인생의 향기를 전해줍니다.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빛날 때 가장 눈부시다. 외모의 장식보다 마음의 빛이 더 큰 아름다움을 만듭니다. 진심과 선함이 드러날 때 사람은 가장 빛납니다. 결국 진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남을 위해 사는 삶만이 가치 있는 삶이다. 자신만을 위한 삶은 금세 공허해지지만 남을 위한 삶은 오래도록 빛납니다. 누군가를 위해 살아갈 때 인생은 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결국 베품이 인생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베푸는 손이 받는 손보다 복되다. 주는 마음은 받는 사람뿐 아니라 베푸는 이의 마음까지 풍요롭게 만듭니다. 나눔 속에서 우리는 더 큰 행복을 경험합니다. 결국 주는 삶이 더 큰 축복입니다. 작은 친절도 큰 사랑으로 행하면 위대해진다. 작은 행동이라도 진심이 담기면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난 친절은 큰 울림이 됩니다. 결국 위대함은 작은 친절 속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베풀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진다. 세월이 주는 경험과 지혜는 누군가에게 가장 값진 선물이 됩니다. 물질이 아니라도 나눌 수 있는 것은 점점 많아집니다. 결국 베품은 나이와 함께 더 깊어집니다. 봉사는 우리가 지불하는 집세다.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봉사는 우리가 해야 할 당연한 책임입니다. 작은 봉사라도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결국 봉사는 존재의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자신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남을 일으키다 보면 나도 함께 성장합니다. 도움을 주는 순간 내 삶도 단단해집니다. 결국 돕는 것은 곧 자신을 돕는 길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다. 미움은 여전히 관심이지만 무관심은 마음조차 닫아버린 상태입니다. 따뜻한 시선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사랑이 됩니다. 결국 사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선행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선하게 행한 일은 시간이 지나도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작은 선행이 세상을 조금씩 변화시킵니다. 결국 선은 사라지지 않고 남습니다. 나누는 기쁨은 혼자 누리는 기쁨보다 크다. 함께할 때 기쁨은 배가 됩니다. 나눌수록 행복은 더 크게 돌아옵니다. 결국 진짜 기쁨은 함께 나눌 때 완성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할 때 온다. 내가 아닌 타인의 웃음 속에서 더 큰 보람이 피어납니다. 그 기쁨이 곧 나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행복은 함께 나눌 때 자라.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행복한 생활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